안녕하세요, 이브입니다. 이거 교환한 건지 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요즘 교환이나 사는 걸 너무 자주 하고 해서 이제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, 이게 진짜 천사님이에요. 이분 진짜 천사님이에요. 진짜 이거 제가 이 따조만 있으면 되거든요. 진짜 필요했었는데 그냥 주셨어요. 택배비만 내주시면 된다고 해서 바로 냈습니다. 진짜 너무 천사분이에요. 한 개 3,000원 정도 하는데 그럼 거의 6,000원 안 받은 거잖아요. 너무 천사분이에요. 네, 진짜 너무 예쁘죠? 그럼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